자, 대원전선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 이런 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좀 뒤늦게 오른 전선 테마에 좀 편승한 그런 종목이었는데 좀 급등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 어, 이번에 미국의 전력청, 어, 얘는 또 전력청이 있어요. 또 전력청 좀 많이 부서가 나뉘어 있죠. 샘플 테스트를 진행한대요. 대원전선의 제품을. 그러니까 바로 그냥 뭐 올라가는 거죠. 다른 종목이 어제도 전선 테마가 조금 올라갔긴 하지만은 대원전선이 그냥 어제 폭등을 했어요. 어떤 것 때문에? 미국의 어, 전력청의 제품을 샘플 테스트를 진행한다. 이거 엄청난 호재죠. 왜냐? 이 전력 테마가 어디서부터 발발했는데요? 미국에서 발발했죠. 이게 제일 최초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 다 아시죠? 일론 머스크가 한마디 했어요. 야, 이거 지금 에이아이 때문에 아마 전력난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이 땅덩어리가 높다, 넓다 보니까 이제 전선도 그렇고 노후화된 게 너무 많고 전력기기, 변압기, 개폐기 이런 거 이거 다 바꿔야 될 건데 전력이 많이 쓰인다는 거는 그만큼 더 많이 흐른다는 얘기인데 이거 노후된 거 다 박살난다. 아마 미국에 블랙아웃 올 수도 있다. 지금 싹 다 바꿔야 된다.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막 미국도 얘들도 이제 하원도 좆됐다. 이거 빨리 어떻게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예, 수입하고 있고 또 중국 거 수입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나라에 뭐 제룡전기, 가온전선, 뭐 대원전선 싹 다 지금 뭐 받아가고 있죠. 거의 수주 금액이 이십칠 년까지 꽉 차 있다고 하니까. 자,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요, 어, 좀 매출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이 많이 안 나와요. 전력 기기 애들은요, 영업이익이 잘 나오는데 전선 애들은 조금 딸려요. 이 인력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제 이 원자재 값도 많이 들다 보니까 이익이 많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얘들이 이번에 테스트를 또 통과하면은 엄청난 수주량을 확보할 거예요. 엄청나게. 다른 애들 제끼고도. 그것 때문에 올라갈 수 있고 이 정도 흐름이면요, 지금 또 안 빠지죠? 안, 또 얘는 또 코스피 종목이에요. 또 코스피 거래소 종목이죠. 오늘 코스피 지수 빠진데도 불구하고 잘 지키고 있어요. 이러면 쌍봉 이러면서 한 번 더 슈팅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제 우리 또 우리 주포 형님들의 또 수급을 봐야 되는데 연기금들 아직도 안 팔아요. 이 정도 데이트 연기금이 안 팔고 그대로 홀딩하고 있다. 여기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목표가는 오천사백 원까지 잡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육십일 선과 이 지지선이 겹치는 그 라인이 삼천삼백 원이거든요. 요거 뚫리면요 아마 개박살 날 거예요. 대원전선. 삼천삼백 원이 무조건 마지노선인 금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한 여기 근처 오면은 무조건 사면 돼요. 육십일 선 딱 여기 걸쳐있는 그 구간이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무조건 좀 더 담아서 끌어올리는 전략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당분간 계속 전력기기 테마가 전선 테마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번에 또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전력망 특별법 발의를 했는데 이게 또 야당에서 받아주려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좀 나라를 위해서 좀 서로 협력해서 하는 그런 정치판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는 정치 때문에 아마 국민들만 개고생하고, 뭐 옛날부터 우리 역사가 증명하죠. 어, 조선시대도 그렇고, 어, 일제강점기 시대 다 이거 정치색, 정치인들이 병신짓 해가지고 우리 개, 국민들만 개고생하고, 고려시대, 조선시대 뭐 다 똑같아요 진짜. 저길끼리 지랄하다가 국민만 개고생하고. 아무튼 어, 우리는 일단 돈부터 벌어야겠죠. <laughs> 어, 돈부터 벌어야 되는데 더 갈 거예요. 충분히 더 갈 수 있어요. 주포이들을 그대로 들고 있는데 이걸 왜 놔두겠어요. 더 가니까 오천사백 원 혹은 오천 원 정도까지만 좀 짧게 보시더라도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꼭 담아서 끌어올린다라고 생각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아무튼 주식을 좀 쉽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뭐 쉽게 하려고 해도 뭐 알아야지 쉽게 하지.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제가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한 게 있죠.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어플을 하나 개발을 했어요. 자, 에이아이 기반의 급등주를 자동으로 발굴하는 어플을 개발을 했는데 요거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어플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요. 그리고 그 포착 시간과 포착 가격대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그리고 추후에 주가 변동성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플에서 이렇게 수익률이 얼마만큼 나오는지까지 전부 다 표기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 종목들 보시면은 뭐 돌격대장도 있고 불기둥도 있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닝파워, 불기둥 뭐 이런 식으로 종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냥 일반적인 종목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 시초가 매매에 필요한 종목들, 장중 급등주 이런 부분들도 나온다라는 거. 게다가 여기다가 에이아이 종목 분석 기능까지. 자, 그러면은 이 어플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 요 종목, 아, 요 어플 다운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시면은 검색창에다가, 자, 요렇게 검색창이 뜰 겁니다. 자, 구글 스토어라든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시면은 요렇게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우리 카톡 다운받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렇게 초록 색깔 모양의 어, 십자가 모양 나오면서 주식 닥터 어플이 나옵니다. 요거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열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주식 닥터 어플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내용 나오는데 어, 로그인 버튼 누르셔가지고 요렇게 들어오면은 첫 화면이 요렇게 떠요. 자, 그러면은 가입하기. 어, 가입하는 거 어렵지 않고요. 간단하게 번호랑 뭐 몇 가지만 넣으면은 가입은 오 초 만에 끝납니다. 오 초 만에. 오 초도 안 걸려요. 빠르신 분들. 타자 빠르신 분들은 어, 십 초면 하더라고. 그러니까 빠르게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기능이 뭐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자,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주식 종목에 대한 부분들. 내 종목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단 말이야. 에이아이는 과연 내 종목을 좋게 평가할까? 안 좋게 평가할까? 요즘에 에이아이 말 많잖아. 어, 과연 내 종목을 에이아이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자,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 키워드 로그인해서 들어오면은 검색 키워드 입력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어요. 자, 여기서 포스코홀딩스 검색을 딱 해보게, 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식닥터 종목 정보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rating point, inflow point라고 해서 수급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상승 확률을 적어낸 겁니다. 에이아이가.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내거든요. 그럼 매일매일 어떻게 바뀌는지 우리가 에이아이가 분석한 내용들 확률적으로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편하겠죠. 어, 그리고 거기다가 관련된 테마, 어떤 테마가 있는 종목인가 한눈에 볼 수 있고, 거기다가 유사한 테마 종목까지. 그러니까 관련된 테마 종목들 우리가 보게 되면 어때요? 얼마나 올랐는지 내렸는지 보면서 같이 그 동향을 파악할 수가 있잖아. 자, 만약에 엘에스 종목 올랐다가 내려요. 그러면 포스코홀딩스 팔면 되잖아. 그쵸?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까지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그쵸? 바로 급등주입니다. 자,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바라는 게 뭡니까? 급등주를 받고 싶다 이거야. 자, 그 중에서 시초가 종목, 시초가에 급등 나오는 종목들 많죠. 바로 이런 종목들을 받을 수 있는 모닝파워라는 요 에이아이가 분석한 내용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 모닝파워, 모닝파워라고 떠있죠. 요런 종목들은 아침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딱 요때 세력들 수급 들어올 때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람이 날아갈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뭐다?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요거 급하게 들어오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나왔던 종목들을 보시면은 초반에 급등 나오죠. 이런 식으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십 분 사이에 대부분 결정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쵸? 브이아이 걸리면서, 그러니까 변동성 완화 장치라고 하죠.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아침에 바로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상한가까지. 그런 종목들을 포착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보통 좀 주식 좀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 나오면은 빠르게 따라 타서 삼에서 오 퍼센트 그냥 익절하고 나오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 분들이 항상 종목 뭐 잡아야 될지 고민 많으신데 요 어플에서 이렇게 알람이 나가니까 음, 해결되셨죠? 종목은. 어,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뭐야? 그쵸? 바로 돌격대장이라고 장중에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있어요. 어, 크게 이제 제가 두 가지 들고 왔는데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
바로 수급 몰리는 종목들. 오전에 이렇게 수급이 갑자기 들어옵니다. 뭐 리포트가 나왔다든지 아니면 뭔가 찌라시가 돌아요. 우리는 기사 내용들 이런 거 미리 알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수급을 먼저 보는 거야. 수급 어디서 이런 큰 덩어리 수급들이 들어오는지 에이아이가 파악을 해줘요. 그러면은 우리 이거 오전 열 시에서 보통 열 시 부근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열 시, 열 시 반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나오면은 우리가 잡고 오후에 급등 나옵니다. 어, 오후에 급등. 보시면은 뭐 디티엔씨, 아로, 풍원정밀 보시다시피 오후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이죠. 어, 요런 종목들이 오후에 급등 나오면은 우리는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우리는 오후에, 오전에 사서 오후에 수익 보고 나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가 훨씬 수월해진다. 왜냐면은 종목들 이게 지금 뭐 수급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맨날 종목 보면서 또 검색해 봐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에 이 에이아이 어플이 해결을 해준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우리가 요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즉시 즉시 알아야 되는데 모르면 말짱 꽝이란 말이야. 근데 이 어플은 전부 다 알람이 뜹니다. 어, 주식이 어플이 종목이 나오면은 바로 알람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면 돼요? 그쵸? 알람 떴을 때 어? 아바코 떴다. 포착 시간 아홉 시 이십구 분, 아홉 시 삼십 분에 바로 떴죠. 바로 들어가서 뭐 하면 된다고요? 그쵸? 바로 이 종목 매수하거나 아니면 종목 한번 보고 어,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조금이라도 떨어진 가격대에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매매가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도록 준비한 어플이니까 어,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애청해 주시는 분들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플 다운 받으셔서 매매하시는데 음, 큰 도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플 통해서 우리 모두 다 성투해보자고요. 아시겠죠?